뜨거운가? 따라봐. 아따 뜨. 맛있어? 어떻게? 앵커가 불면? 엄마. 엄마. 아야야. 아야. 그래. 아 무서워. 엄마. 아야야, 아야 아 하니까. 아고. 그래. 주님! 이거, 저, 아멘 해야지. <laughs> 아멘 해야지. 고 숙고 숙고 아멘. 아고. 아고. 이거 아야 해 또? <laughs> 네가 뭘 아야 해? 아야야. 네가 무슨 아야를 해? 엄마가 아야야 아야. 하지. 아고. 먹으라고.